교과서 107쪽 10번 문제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설명한 대로 알고 있어야 할 두 가지 사실을 한번 다시 설명할게요. 자, 좌표 평면 위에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을 나눴을 때 삼각함수 중 부호가 양수인 걸 체크해 봤을 때 all, 사, 탄, 코. 1사분면에서는 모두 다 양수, 2사분면에서는 사인만, 3사분면에서는 탄젠트, 4사분면에서는 코사인만 양수가 됩니다. 이 사실 이 문제 풀 때 사용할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사실, 자, 각의 크기가 같았을 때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이 된다는 거. 각이 같을 때만 성립한다는 이 사실, 삼각함수의 아주 중요한 사실입니다. 자, 이제 문제로 돌아가서, 자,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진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라. 자, 우리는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을 배웠죠. 특별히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지면 사인 법칙이 아니라 코사인 법칙을 구할 수 있다고 했었죠. 자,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자, 코사인 A는, 자, 2 B, C분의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자, 여기에다 대입을 해주면 2배 B 곱하기 C 분의 B의 제곱 25 더하기 C의 제곱 36 마이너스 A의 제곱 16. 자, 계산을 해보면 36, 26, 20이죠? 자, 분자는 45, 분모는 60이 나오네요. 자, 약분해주면 15로 약분해주면 3, 4. 아, 그래서 코사인 A의 값이 4분의 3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네요. 자, 따라서 코사인 A는 4분의 3이다. 자, 여기까지 얻어냈고요. 자, 지금 우리가 이렇게 구해진 상황을 보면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로 합시다. 자, 여기는 C의 길이 6, B를 마주보는 길이는 대변 B니까 5, 여기는 4가 되겠고, 방금 전에 코사인 A 값을 이용해서 각 A의 값은 뭔지 모르지만 코사인 A의 값을 구했었죠. 잘 보시면 두 변과 끼인 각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넓이 S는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5 곱하기 사인 A다. 이렇게 해서 넓이를 구할 수 있다는 거.
그런데 코사인 A 값이 4분의 3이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2분의 1이나 2분의 루트 3과 같은 특수각에 대한 값이 아니기 때문에 A를 구하기가 사실상 어려워요. 그런데 넓이를 구하려면 A가 필요한 게 아니라 사인 A의 값이 필요하겠죠? 따라서 A를 구하지 않고 사인 값으로 구하려고 합니다. 무엇을 이용해서? 이 두 번째 공식을 이용하려고 해요. 자, 무슨 말이냐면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1이기 때문에 자, C의 제곱을 넘겨주면 이렇게 되겠고, 자, 제곱을 풀어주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 되겠죠? 자, 사인 값이 두 개가 나올 수 있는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A는 삼각형의 한 각이기 때문에 0도와 180도 사이에서만 변화를 줄 수가 있어요. 평각보다 더 커질 수는 없겠죠. 따라서 1사분면과 2사분면에서 사인 값을 구해주는데 아까 말한 대로 부호가 양수인 삼각함수를 조사했을 때 1사분면과 2사분면에서는 모두 다 양수, 사인만 양수, 즉 사인은 0도에서 180도 사이에서 항상 항상 뭐가 된다? 항상 여기에서 사인 값은 양수가 된다. 물론 코사인 같은 경우는 양수, 음수가 될 수 있지만 사인은 무조건 양수가 되겠죠. 따라서 여기에서 양수는 음수는 제외해주고 사인 뭐 세타는 플러스 루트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다, 이렇게 음수를 제외한 양수만 취해주면 된다는 게 여기서 핵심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자, 풀이를 이어가면 자, 왜냐하면 자, 사인 A는 플러스가 중요하죠. 플러스 루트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A. 갑자기 업데이트를 하라네요. 자, A 자는 자, 루트 1 마이너스 4분의 3의 제곱 루트 자, 1 마이너스 16분의 9 루트 16분의 7. 따라서 4분의 루트 7이 된다. 무엇이? sin A가. 자, 대입만 해주면 되겠죠? 자, 여기 좀 이어서 이었을까요? 자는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5 곱하기 뭐다? 4분의 루트 7만 구해주면 된다. 자, 이거 좀 좁으니까 옮겨서 자, 이렇게. 자, 정리해주면 답은 자, 약분을 해볼까요?
여기 3이 되겠고, 자, 4분의 15 루트 7 해서 답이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래서 문제는 이렇게 풀 수가 있는데 기억해야 될 사실, 삼각함수의 부호는 사분면에 따라 다르다. 특히 사인은 1사분면과 2사분면에서만 양수이다. 사인 값을 알면 코사인 값을 구할 수 있는데 보통 양수와 음수 두 개가 생긴다. 단, 이 나타내는 각이 몇 사분면에 있는지를 안다면 부호까지도 구할 수 있다. 그리고 코사인 법칙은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 구할 수 있으며 넓이는 두 변과 사이각을 알 때 구할 수 있다. 자, 이렇게 해서 답을 구했고요. 여기까지 할게요.